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공모주 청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뉴엔에이아이 청약입니다. 어, 바로 내일까지가 청약 마지막일이고요. 청약 증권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이에요. 환불일은 유월 이십육일, 어, 코스닥 상장일은 칠월 사일인데요. 공모가 만 오천 원에 책정되었고 최소 청약 증가금은 십오만 원입니다. 어, 비례배정 딱 한 주 추가 배정 최소 필요액이 시, 어, 천백오십팔만 삼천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비례배정 주당 필요 예상액은 어, 천구백삼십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어, 수요 예측 결과가 어, 나쁘지 않아요. 어, 기관 경쟁률이 구백구십오 점 육일 대 일, 기관 보유 확약률이 십칠 점 일팔 퍼센트이고요. 확정 공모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위에 영상 한번 살펴보실게요. 여기, 어, 여기 보시면요. 일단 이제 최소 청약 증거금이 조금 차이가 있죠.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칠만 오천 원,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은 십오만 원이고요. 어, 조금 이제 내려가 보면은 여기 회사, 회사 관련된 어, 뉴스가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흑자, 흑자다. 아, 이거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각 증권사별로 이제 얼마나 이제 그 주식을 주냐 이런 게 지금 나와 있죠. 어, 배정 비율이 구십 퍼센트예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은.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은 십 퍼센트이고요. 어, 최저등급 온라인 청약 증거금 한도도 각각 다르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기존 주주 정보 및 관련주 여기도 나와 있는데요. 최대 주주 배성환 대표이사가 삼십이 점 구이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임원들을 포함한 경영권 지분은 육십육 점 사영 퍼센트입니다만 두 명의 직원 지분이 많은데 이들까지 포함하면 경영권 지분은 칠십일 점 구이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특수관계인 지분표에 네 개의 투자조합 지분을 넣어놨고요. 기타 일 퍼센트 미만 소외주주는 없다고 합니다. 예, 이십이 년도에는 매출액이 백오십이 점 팔억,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백칠십팔 점 팔억, 이십사 년도에는 백구십칠 점 이억, 이십오 년 일 분기는 사십이 점 오억이고요. 영업손익이 올해는 마이너스 팔억이 좀 낮고, 어, 단기 순손익은 마이너스 칠 점 사억입니다.
어, 매출 실적은 점차 증가해 좋아 보이는데 영업이익은 계속 줄고 있으며 당기 순이익은 작년부터 안 좋아지고 올해 일 분기도 안 좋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삼 년 발행된 상환 전환 우선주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 보통주로 전환하면서 공정가치 측정, 금융부채 평가 손실이 팔십사 점 칠억 원이 발생해 금융비용이 커져서 당기 순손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어, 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보유 확약률, 기간 보유 확약률이 높아서요. 저는 여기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